오늘 말씀은 로마서 1장 1절 말씀부터 함께 봉독해 올리시겠습니다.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아멘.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5절 말씀에요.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케 하나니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된다고 6절 말씀에 사도 바울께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진다면 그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입니다. 복음은 우리에게 회개해서 구원을 받으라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의 구원에 관한 믿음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회개해야 되는 우리의 의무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음 안에서 우리의 증인이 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9절 말씀에요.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고 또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우리가 형제의 사랑으로 하나님을 섬기면서 서로 교제하면서 서로 견고하게 하고 서로 위하여 기도하여 주는 그러한 관계 이전에 사도 바울께서 먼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그들로 인하여서 자기의 기도의 대상, 중보 기도의 대상으로 인하여서 자신이 그 어떠한 마음의 어떠한 그 어떠한 마음에서 그 교제, 어떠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도 형제들을 의지하는 그러한 마음을 받고 싶은 것입니다. 이제 자신이 중보기도하는 그 대상에 대하여서 그 열매, 복음의 열매를 맺게 되기를 그렇게 원하였는데요. 13절 말씀에요. 그리고 또한 가서 보고자 하고 그러나 또 마음같이 가서 보게 되지는 않았다. 그 열매라는 것은요, 복음이라는 것은 회개해서 구원을 받으라는 그러한 회개함과 회개함의 열매를 맺으라고 세례 요한께서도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다. 그 복음을 위한, 그러므로 복음이란 그 진리를 받아서 그 구원에 이르는 그 복음을 위하여서 먼저 세례를 받는데요. 그 세례 요한께서 그 죄사함을 받게 하는 세례를 받기 이전에 회개를 마음으로 기도함으로 회개를 하고 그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때문에요, 형제들에게 이 사도 바울께서도 13절 말씀에 열매를 맺게 하기 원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께서는요, 자신이 예수님에 대하여, 복음에 대하여 반대하던 입장이었기 때문에요, 자신이 매우 겸손한 마음이 되어서 14절 말씀에요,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하는 마음 자세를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한 겸손성, 그러한 겸손의 마음이 필요하지만은요, 그분께는 더 그러한 마음이 그분의 상황상에 자신이 반대하던 그러한 상황, 경력상의 그 겸손성으로 이러한 마음 자세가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자신이 또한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마음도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면은요, 자신이 이 복음에 대하여서 반대하던 입장이었기 때문에요. 복음을 압제하던 입장이었기 때문에요. 그리하여서 자신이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마음을 극복하면서 자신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16절 말씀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복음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것이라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하여서 자신의 그 복음에 대하여 부끄러워하는 마음을 극복하게 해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고 있는 것이죠.
이 복음이라는 것은 모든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말씀인데요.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은 지금 이스라엘 민족에게, 유대인 민족에게 반드시 그 구원이 있는 것입니다. 그 유대인 중에는 예수님에 대하여서 그 반대하지 않는 입장이 있었을 수가 있고요. 또한 압제하지 않는 입장일 수가 있었습니다. 그 이전에 예수님 시대에 대제사장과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 대하여 반대하는 입장이었던 것입니다. 그분들 이외에는 보통의 그 평신도 유대인 분들은 오직 하나님을 잘 섬기고 예수님에 대하여서도 반대하지 않고 이러한 입장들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요. 그분들이 구원을 받고 또한 이방인인 우리도 구원을 받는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우리나라 이 대한민국에는요, 그 이스라엘을 먼저 우선하시고 또한 이 대한민국을 차선으로 영적 이스라엘로 삼으셔서 이 구원의 대상으로 삼고 계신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께서는요, 이 17절 말씀에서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직 그 믿음, 이 복음을 믿음으로서 믿음에 이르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의 실상이기 때문에요. 보이지 않는 것을 믿음으로서 우리가 그 복음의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